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서 우리가 갖게 되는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관한 궁금증은 언제나 우리에게 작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가? 과연 우리가 맞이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모습은 어떠할까? 그 하나님의 나라에는 무엇이 있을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많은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거하셨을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 속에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일제 치하에 있었던 그런 일과 아주 흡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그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었을까에 대해서는 특별히 긴 말씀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유대 땅에 어떤 한 사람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예수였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쳤습니다. 또 손으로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귀신들을 내어 쫓고 권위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그 나사렛 예수에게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이 위기처럼 다가왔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유대 사회에서 그간의 기득권과 존경을 한 몸에 받아왔던 제사장들, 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자신들에게 그간 마땅히 주어졌던 이 존경과 갈채가 한 이름 없는 청년에게 쏠리게 되니 그들의 마음이 편할 리가 없습니다. 그들 중 한 부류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대체 언제 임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 질문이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질문에도 논리적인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것을 먼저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어떤 나라입니까? 천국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먼저 물어야 정상이 아닐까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이렇게 묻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요, 바리새인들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 생각에는 자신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이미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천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미 정확한 그 뜻을, 그 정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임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나라다, 이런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다 스스로 규정을 해 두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메시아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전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들이 이미 생각해온 천국, 자신들이 이미 정의해둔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에게 언제 임할 것인지에 대한 관심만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말로 풀면 이런 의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임해도 자기들이 미리 생각해 두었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으면, 자신들이 기다리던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면, 자신들이 생각해왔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면 그 나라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로 받아들여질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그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였습니까? 자신들을 짓누르고 있는 압제자 로마로부터 해방된 나라, 그리고 이전 날 다윗 시대의 영광이 찬란하게 회복된 바로 그런 나라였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이 주님께 나와 묻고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이 생각했던 바로 그 나라, 그 나라, 이스라엘의 독립과 해방의 때가 언제인지를 주님께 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 나라가 그들이 원했던, 그들이 기대했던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잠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의미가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대답을 크게 하셔도 되는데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옳지 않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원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렸습니다.
주님과 함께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들이 원했던 나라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로마로부터 독립시켜줄 메시아를 원한다. 우리는 우리에게 다윗 시대 그 과거의 영광을 다시 되찾아줄 위대한 정치적인 리더십을 원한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만약 그 나라가 아니라면 그 누구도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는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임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했고 그 결과 자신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모습들이 이런 유대인들의 행태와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유대인들만 자신들이 원하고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규정해 놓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있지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하는 삶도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그 하나님의 삶, 내가 이미 정해놓은 그 하늘나라의 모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내가 미리 생각한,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정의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나라를 이 땅에 사는 동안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외치고 구하는 그 기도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천국을 더 얻기 위해서 드려지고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기대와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삶에 나타나거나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고통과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오게 되면 우리는 당황해 하면서 하나님, 내게 이럴 수는 없다고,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냐고, 이게 무슨 천국의 삶이냐고 우리는 항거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는 겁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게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니, 주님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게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어떻게 되었다고요? 임하였다고요? 도대체 뭐가 임했다는 겁니까? 어떻게, 언제 임했다는 겁니까? 왜냐하면 자신들이 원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 민족의 독립과 해방은 전혀 조짐조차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라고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처럼 아름답고 풍요로운 곳입니까? 찬란한 영광만 있는 곳입니까? 건강하고 안전한 것입니까? 우리의 즐거움과 우리가 바라는 이 욕구들이 완벽하게 충족되는 곳이 천국입니까? 이방 나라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면 그럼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그 땅에 도래하는 것입니까? 만약 그랬다면 여러분, 일본으로부터 해방한 우리나라는 이미 천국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북한도 이미 지상낙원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것은 천국을 어떤 장소나 어떤 환경, 형편의 개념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장소의 개념으로 혹은 형편의 개념으로 본다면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나님께 드릴 때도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 구절이 나오면 어떤 상상을 하게 될까요? 우리 마음속으로 내가 꿈에서 그리던 그 찬란한 그 천국의 모습, 그 천국이 이 땅에 임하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의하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나라, 천국의 개념은 그저 장소적인, 환경적인 그런 개념이 아니라 주권에 관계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나라의 주인이 누구인가? 누가 그 나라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나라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나라도, 우리가 살아갈 미래의 나라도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초점은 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곳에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내 인생의 어두움이 다 사라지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고 그래서 곤란함과 가난함도 없고 질병과 모든 연약함들이 다 없어지고 오직 풍요롭고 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모든 욕망들을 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래서 내가 주인이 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라. 여러분, 솔직히 그 나라가 우리가 원하는 천국 아닙니까? 하나님은 내가 주인 된 나라에서, 내가 규정한 그 나라에서 그저 그곳에 함께 계시면 되는 것이고, 우리를 그때그때마다 필요할 때 잘 도와주시면 그냥 그것으로 충분한 나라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아닙니까? 그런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까지 원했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내가 주인된 나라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주님의 제자들조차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면 우리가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될 것이고, 그때가 오면 주님이 왕이 될 것이고 자신들도 한 자리씩 크게 차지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똑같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목적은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셨고, 제자들은 영광을 얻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저 하나님의 나라를 내 인생의 소원과 바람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곳으로, 내가 원하는 살기 좋은 환경이 완벽하게 구비되는 곳 정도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도 없고 그 나라를 누릴 수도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 나라입니다. 고통과 아픔이 위대한 승리로 변화되는 나라인 것입니다. 나쁜 것이 그냥 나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악한 것이 그냥 악한 것으로 맞춰지지 않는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나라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일진데 만약 우리가 그 나라에서 주권자가 되고 우리가 그 나라에서 주인이 된다면 여러분, 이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미 우리 안에 임하신, 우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주인인 나라, 내가 주인이 되는 나라는 나의 나라이지 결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행세하는 나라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나타나기를 바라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말도 되지 않는 생각입니다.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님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주님이 바라시는 일, 주님이 옳다 하시는 일이면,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이면 그것은 언제나 옳다고, 주님이 하시는 일이기에 언제나 바르다고 그렇게 믿고 확신하기로 여러분은 작정하셨습니까? 내가 아무리 옳다고 생각하고 확신해도 주님이 옳지 않다 하시면 그대로 아멘으로 순종하기로 다짐하셨습니까? 우리는 오직 주님만이 진정한 주인이 되시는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진실로 바라고 있습니까? 내가 아무리 싫어도, 내가 걸어가고 싶지 않고, 내가 보기에 너무나 거친 길이고 망하는 길처럼 여겨져도, 퇴보하는 길처럼 여겨져도 주님께서 그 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옳다 하시면, 그 길이 너에게 합당하다 하시면 그 길을 믿음으로 신뢰하고 걸어갈 것을 여러분은 작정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것이 우리 안에 이미 임하여 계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요, 내 인생이 하나님 나라의 삶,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는 유일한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왕이 두 명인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의 명예를 겸하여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이 세상의 것들을 동시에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신 곳이 여러분 천국이 아닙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그 말씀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이 바로 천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삶이, 내 모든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에 대한 순종으로 가득하다면 내 인생은 내가 지금 어떤 땅에 서 있든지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 있든지 우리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반드시 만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시행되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으로 수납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로 행하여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누군가가 하나님의 나라를 정의할 때 그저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인 나라이다, 만약 이렇게 말한다면 그 정의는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 영적인 나라이지만 동시에 영원한 나라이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움직여가는 실제적이며 근원적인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인 나라입니다. 그러나 세상 나라, 이 땅의 현실과 절대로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 땅과 아주 긴밀하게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 영적인 나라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을 움직여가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영적인 나라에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와 백성, 모든 땅과 모든 시간에 영원히 완전한 능력으로 행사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이러한 나라인 것입니다. 그 영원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세상이 아쉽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여전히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세상을 원합니다. 영원한 저 천국의 무한한 가치는 자꾸만 뒤로 하고 오히려 이 땅에서 먹고 사는 일, 더 잘 먹고 사는 일에 우리의 인생을 걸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임하신 영원하고도 실제적인 나라, 이 세상보다 더 구체적인 나라, 이 세상을 움직여가는 진정한 능력과 권세를 가진 나라, 이 땅을 움직여가는 이 땅보다 더 현실적인 나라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얻은 사람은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도 함께 얻게 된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우리는 천국을 얻었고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며 밟는 모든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우리의 직장이 천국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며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님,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온전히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의 삶을 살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따라 이 세상을 믿음으로 이겨가는 위대한 승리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